아, 샴푸 냄새 너무 좋아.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이 샴푸 향만 들리는 거야. 아나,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에 더 예쁘게 만나기 위해서 오빠가 새해 인사 생각해봤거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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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죠.
얘기해도 돼? 첫째, 항상 배려하기. 둘째, 받는 거보다 주는 거 좋아하기. 셋째, 명품을 걸치기보다 명품 같은 사람 되기.
그 셋 다 다 오빠 아니야?
아, 진짜. 아나,
음,
공사장 가면 안 돼?
어디?
아니, 오빠 좀 힘들어서. 오빠 운전할까?
괜찮아, 내가 할게.
가자. 빨리 가자.
음, 음.